정부는 국민들을 바보로 알고 있습니다. 국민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내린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을 아니야, 국민을 생각한다면 절대로 이런 속상한 시간을 가졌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명박 대통령께서는 분명 국민을 성숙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명박 대통령은 국민을 자신의 발톱 때만큼도 안 여기고 있습니다. 지금 자신의 길을 닫고 언론까지 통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민은 대통령을 자기 맘대로 하고 보는 게 아닙니다.
여기는
청계천 쪽으로, 청계천. 자기 생각으로만
아,
있어. 우리도 하나의 인격 관계에 대한 국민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오게 된 계기는 어제 백분 토론을 보고 그 인하대 교수님의 어이없는 광우병 걸린 확률이 그거 보고 당첨돼서 그 당첨된 사람이 바람맞아 죽을 확률이 어이없는 말을 듣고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려고 왔습니다. 첫째, 그 사람이 그 주장하는 논거는 미국 1억 마리 중에 3마리만이 광우병이 발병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사실은 0.1%만을 조사한 결과임을 제대로 말하지 않고 그거를 도입했을 경우 1억 마리 중에 3천 마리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 중에 그리고 미국에서 유통되는 95%의 소가 30개월령 미만의 소라는 걸 말하고 5%만이 30개월 이상의 소라고 하는데 그 광우병 걸릴 그 소의 대부분 99% 가까이가 그 30개월령 이상에서 나온다고 하면 훨씬 더 확률적으로 낮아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덧붙여서 그 교수님한테 이렇게 외치고 싶습니다. 당신은 소 한 마리 잡으면 혼자 다 처먹냐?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너는 소 한 마리 잡으면, 아니, 소 평생 한 번밖에 안 먹냐? 이 사실을 모든 국민들이 똑똑히 알고 그 교수의 하는 말에 그런가 보다 하는 사람들에게 똑바로 알려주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 교수에게 시민 패널이 가족들이랑 광우병 걸린 소 먹겠냐고 물었더니 그 사람 뭐라 그랬습니까? 못 먹겠다는 걸 왜 우리더러 먹으라고 합니까? 먹고 싶으면 이명박이랑 손잡고 매일매일 먹으라고 합시다.
우리는 미친 소 몰아내기 전에 미친 찌라시 조중동 선거 몰아내겠습니다. 미친 소 몰아내고 조중동 폐간하라! 이상입니다. 우리 여러분 잘 아시죠? 조중동의 그 행태라는 걸 조선일보 방상훈이 동아일보 일가들의 그 친일, 아니 친일이라 충일 행적들, 그리고 이건희의 중앙일보 사주라는 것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 다시 한번 미친 소 몰아내고 조중동은 폐간하라!
자, 한 번 더 외쳐보겠습니다. 미친 소 몰아내고 조중동은 퇴거해라! 미친 소! 미친 소! 그리고 여기 뒤늦게 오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여기 오시면 자유발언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오셔서 말씀하시고 싶은 게 있으신 분들은 자유발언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미친 소와 미친 전쟁과 미친 신자유주의를 반대하는 민주당 학생 청소년들의 모임인 다함께에서 활동하는 전유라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시민 여러분, 지금 미친 소가 안전하다고 거짓말하면서 어떻게든 우리에게 미친 소를 넣으려고 하고 있는 이런 엄청난 괴담을 퍼뜨리고 우리 입에 미친 소를 넣으려고 하는 그 배후에 있는 자들은 바로 이명박과 조중동 아닙니까, 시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바로 이 미친 언론, 미친 정부가 바로 이 핵심은 바로 이명박입니다. 이명박은 2메가바이트가 아닙니다. 이명박은 2밀리바이트입니다. 시민 여러분, 이명박한테 우리가 바라는 거 큰 거 아닙니다. 우선 no holiday라고 하면서 주말에도 쉬지도 않고 무슨 early bird라고 하면서 아침에도 늦잠 잔다고 제발 좀 그만하라고 한다. 주말에는 쉬고 아침에는 늦잠 자고 영원히 쉬라는 겁니다. 시민 여러분, 이 미친 언론과 미친 정부와 이 쓰레기 언론이 뭐라고 쓰레기 같은 말하고 있습니까? 미국이 광우병 위험 통제 국가랍니다. 아니 도대체 저 미치광이 조지 부시가 대통령으로 있는데 뭘 통제한단 말입니까? 또 저 쓰레기 언론들 뭐라고 합니까? 광우병 걸릴 확률은 골프 치다가 벼락 맞아 죽을 확률보다 낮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생명 가지고 장난치는 놈들 골프 치다가 벼락 맞아 죽어 마땅하지 않습니까? 시민 여러분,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